자, 이제 이제 삼십 번을 하도록 하겠고요. 삼십 번 문제는 <clears throat> 연산이 좀 복잡해 보여도 차분하게 잘 생각하면 괜찮습니다. 뭐 벤 다이어그램으로 빨리 이해를 하는 것도 방법이고 집합의 연산으로 이해하는 것도 괜찮습니다. 예를 들어 뭐 일 번 같은 경우는 어 바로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보면 A가 있고 B, C. 그러면은 이제 A 부분과, 그죠? 그 다음에 A 여집, A 여집합 하고 그 다음에 B의 합집합, 이 두 개를 교집합해주면 결국 이 부분이잖아요. 이 부분. 그러니까 A 교 여, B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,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것도 있는데 지금은 이제 다 연산으로 한번 해볼게요. 어, 자, A, A 교, A 여 합 B잖아요. 그럼 여기가 교고 여기가 합이면 이렇게 따로따로 분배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A, B, A 교, A 여, 그 다음에 합, A 교, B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. 얘는 당연히 뭐가 돼요? 공집합이죠. 그래서 A 교, B. 그래서 공집합하고 합집합 하는 거는 걔만 남겠지. 그래서 A 교, B 이런 식으로 정리합니다. 자, 두 번째는요. A 어, 차집합 B, 그 다음에 합집합 A 차집합 C. 요거는 A교 B여 합집합, 그 다음에 A교 C여 이렇게 되고요. 얘네 두 개 A, 그 다음에 교집합 B교, 그 다음에 합집합 B여 합 C여 이렇게 되고 A 교 B 교 C 여 이렇게 다 바뀌죠. 그러면 A 차집합 B 교 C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 그래서 분명히 다르죠? 네, 달라요. 기억하시고, 그 다음에 세 번째, 그러면은 얘는 답이 이 번인 걸 알 수 있는데 세 번째 문제를 풀어봐야겠죠? 그래서 A 차집합 B 차집합 C는 어떻게 하냐면 A 교 다 바꿔요. B 교 C 여에 얘도 바뀌니까 C 이렇게. 그 다음에 A 교 B 여 합 C 분배 법칙 하면 합니다. 그러면 A 교 B여, 그 다음에 합집합 A 교 C, 얘는 A 차집합 B고요. 합집합 A 교집합 C. 그래서 정답이 요거는 이제 옳은 게 됩니다. 일 번, 삼 번 옳고 이 번은 일단 틀려서 답은 나온 건데 우리가 다 해보는 게 좋겠죠? 자, A 합집합 B, 그 다음에 교집합 A. 여기는 지금 여, 교, B, 여니까 드모르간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A 합 B의 여집합, 네, 교집합 A 합 B 이제 앞에 그대로 쓰면 어, 네. A 합 B하고 A 합 B의 여집합과의 교집합이다. 그쵸? 음, 공집합인 걸 알 수 있다. 이제 오 번이고요. 오 번은 A 교 B 차집합, 그 다음에 A 교 C인데 어, 어떻게 되냐면 A 교 B, 그 다음에 차집합은 교 A 교 C 이제 그대로 쓰고 이제 여집합이 되는 거고, 어, 이거는 어떻게 해줄 수 있냐면 얘는 이제 드모르간에 의해서 이렇게 바뀌잖아요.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얘랑 이 전체로 묶어서 분배를 하나씩 해줘요. 그래서 A, 교, B, 그 다음에 교, A, 여 이렇게 정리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가 합집합 A, 교, B, 그 다음에 교, C, 여 이렇게 가능한가요? 네, 그러면은 여기는 A, 교, B, 교, A, 여 그러면 다 교교니까 결합 법칙도 되고 뭐 교환 법칙도 되니까 다 자리 바꾸고 하면 얘네 얘네 먼저 하면 공집합이고, 공집합하고 그 어떤 거랑도 교집합에도 교, 공집합이기 때문에 공집합. 얘도 이제 교교잖아요. 근데 네, 지금 앞에 보기를 보면 그대로 어, 차집합의 성질을 이용해서 A 교 B, 그다음에 차집합 C 해도 괜찮겠습니다. 그래서 A 교 B 차집합 C. 그래서 보기 오 번과 오 번도 옳은 답이 됩니다. 정답은 이 번입니다.